자, 여기 문제에서 봅시다. 2차 함수가 f0은 f4랑 같대요. 이게 첫 번째 조건. 근데 2차 함수에서 이런 조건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x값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그때 함수값이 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2차 함수는 항상 축에 관해서 대칭이죠. 그래서 이 대칭성을 잘 이용해주면 축을 바로 찾아낼 수가 있어요. 왜냐면 y값이 같으니까 0과 4는 축에 관해서 대칭이고, 그럼 2, 2만큼 움직이면 되니까 딱 2에서 축이겠죠. 그래서 이 fx라는 식 자체를 우리가 바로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두 가지 조건이 더 주어졌네요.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주어졌을 때 이 두 가지 조건을 이용하면 a와 b를 구할 수 있겠죠. 근데 얘를 봅시다. f-1인데 <clears throat> 얘는 무조건 양수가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음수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러면은 자, 2차 함수를 이렇게 봤을 때 얘가 지금 2잖아요. 그럼 이렇게 세 칸을 가야 됩니다. 아래로 볼록인 경우에요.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아래로 볼록인 경우와 위로 볼록인 케이스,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4면은 두 칸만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축에서 더 가깝겠죠. 그럼 아래의 볼록인 경우 마이너스 1인데 얘가 음수잖아요. 지금 얘가 음수여야 되니까 얘도 음수겠죠. 그럼 이때 함수값이 둘 다 음수인데 이게 축에서 같은 거리만큼 가야지만, 같은 거리까지만 가야지만 함수값이 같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세 칸을 갖고 두 칸을 갔는데 함수값이 같을 수가 없겠죠. 같은 음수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케이스는 안 됩니다. 근데 요 케이스를 보면은 자, 마이너스 1일 때는 또 세 칸이에요. 이렇게 하나, 둘, 세 칸을 갔어요. 여긴 두 칸을 갔고 여기가 2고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4일 때. 근데 요 케이스를 보면은 얘는 지금 음수잖아요. 근데 얘가 이렇게 양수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같은 부호가 아니기 때문에 함수값이 이렇게 엇갈려서 가기 때문에 두 개의 절대값이 같을 수도 있겠죠. 간격이 다르지만. 이해되죠? 그래서 이때 최소값이 19라고 하면 마이너스 2부터니까 그림은 마이너스 2부터 4까지만, 5까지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데, 누가 더 뭐냐면은 축 2에서 얘는 4칸을 가야 되고 얘는 3칸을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더 멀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서 최소값을 갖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여기 함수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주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4, 4, 16a 더하기 b는 이때 최소값 얼마를 가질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19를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F4는 절대값 한 게 지금 마이너스 19랑 같으니까 얘는 19가 되겠죠. 그러면 4를 집어넣으면 2, 4, 2 더하기 b는 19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두 개를 빼주면은 이제 두 식이 나왔으니까 이제 두 개를 연립해서 푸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f-1이, f-1이 그게 아니고, 일단 요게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f4와 f-1의 값이 같아야 돼요. 근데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봅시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3, 3은 9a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이 f4는 그대로죠. 양수죠. 지금 우리가 양수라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절대값을 풀어도 그대로예요. 그럼 4를 집어넣으면은 4a 더하기 b죠. 얘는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 계산해 주면은 5a는 13a인가요? 13a, 13a, 13a를 2로 나누면 이제 걔가 b가 되겠죠. 그래서 b에다가 이제 얘를 집어넣어 주면은 16a 더하기 2분의 13a 뭐 이렇게 될 거고, 그때 이제 2분의 32, 32 이렇게 해주면은, 아, 부호는 반대죠. 부호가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32, 13, 그러면은 9가 되고 19가 되겠네요. 19, 2분의 19인데 마이너스 19, 그럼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A가 마이너스 2면은 여기다 마이너스 2니까 b는 13이 될 거고, 그래서 a, b를 다 구했습니다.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13, 여기다 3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 더하기 13은 11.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됩니다.